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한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THE ONE 교회 설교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15장 12절에서 15절. 너희는 나의 친구이다 라는 제목이에요.
아, 친구. 흥미로운 주제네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친구, 과연 그 의미가 뭘까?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설교에서는 친구 관계를 그냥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친한 사이, 이걸 넘어서요. 두 가지 중요한 축으로 설명을 하더라고요. 희생적인 사랑, 그리고 깊은 비밀의 공유.
희생적인 사랑과 비밀 공유. 굉장히 무게감 있는 기준인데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아, 진정한 친구 관계란 뭘까? 그리고 이게 우리 관계나 뭐 공동체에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친구랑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친구, 이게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면서 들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설교 시작 부분에서 그 목사님께서 교인들을 친구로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딱 시작을 하세요.
아, 네. 그러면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친구 있잖아요. 뭐 사전에는 오래 두고 가까이 사귄 벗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거랑 예수님이 말씀하신 친구 정의를 딱 비교를 하시는 거죠.
네, 어떤 점이 다르다고 하시던가요?
바로 요한복음 15장 12절 13절을 인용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그리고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바로 이 구절이요.
아, 목숨을 버리는 사랑? 정말 기준이 다르네요.
네. 그러면서 요즘 세상에서는 이런 진짜 우정 찾기가 좀 어렵다. 이런 안타까움도 같이 이야기하세요. 예를 들면 뭐 운동선수가 믿었던 친구한테 전 재산을 사기당했다거나 그런 실제 사례를 들면서요.
여기서 예수님이 제시하는 기준이 얼마나 좀 급진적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수준의 사랑. 어휴, 이게 그냥 뭐 감성적인 표현이나 비유가 아니라는 걸 설교에서도 되게 강조하거든요.
그렇죠.
예수님 자신이 실제로 십자가에서 그 행동을 하셨고, 그게 우리랑 진짜 친구가 되기 위해서 치르신 뭐랄까 대가였던 거죠.
네, 맞아요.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딱 그렇게 못을 박으신 거니까요. 어휴, 세상에 어떤 이해관계 따지는 친구 관계랑은 정말 차원이 다른 거죠.
목숨을 버리는 사랑. 아, 진짜 엄청난 기준인데요.
그럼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뭐 진짜로 생명을 내놓으라는 그런 뜻은 아닐 거잖아요.
네, 그렇죠.
설교에서도 그 요한복음 15장 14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 말씀을 근거로 좀 현대적인 적용점을 이야기하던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을 말하고 있나요?
네, 설교에서 한 세 가지 정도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해요. 첫 번째는 시간을 내어주는 것.
시간을 내어주는 거요.
네, 시간이라는 게 우리 생명의 일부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좀 바로 세우고 격려하고 또 옳은 길로 이렇게 인도하기 위해서 내 시간을 기꺼이 쓰는 것. 이게 바로 생명을 내어주는 사랑의 한 모습이라는 거죠.
아, 단순히 그냥 같이 놀고 그런 시간을 보내는 걸 넘어서 상대방의 어떤 영적인 유익을 위한 시간 투자, 그런 의미군요.
그렇죠. 그런 걸 강조하는 거죠. 하면서 요즘 사회에서 돈, 이 재물이 가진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 지적을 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나만을 위해서 막 쌓아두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특히 이제 영혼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물질을 사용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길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것도 그냥 기부나 자선 이런 걸 넘어서 관계 안에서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행위까지 포함하는 좀 넓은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시간, 그리고 물질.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떤 걸까요?
셋째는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내어주는 것이에요.
소중히 여기는 것, 시간이나 물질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각자가 정말 생명처럼 아끼는 뭐 재능일 수도 있고 기회일 수도 있고 심지어는 뭐 자존심 같은 걸 수도 있고요.
아, 자존심까지요?
네. 다른 영혼에게 도움이 된다면 내가 가장 아끼는 것을 기꺼이 포기하거나 사용할 때 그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의 실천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시간, 물질, 그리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 들어보니까 결국 이 세 가지가 다 그냥 나 자신을 내어주는 행위, 뭐 그런 거의 다른 표현들이네요.
맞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런 실천들이 말처럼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이상적으로 들리기는 하는데 현실에서는 뭐 어려움이 많을 것 같거든요. 설교에서는 이런 현실적인 고민 같은 것도 좀 다루나요?
네, 그 지적이 중요해요. 설교에서 막 그 어려움을 하나하나 상세하게 분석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 기준 자체가 세상 방식이랑은 다르다는 걸 분명히 하면서 그 어려움을 좀 암시하고는 있죠.
네.
세상은 기본적으로 자기 이익을 먼저 생각하잖아요. 근데 예수님 방식은 나를 내어주는 거니까 거기서 오는 어떤 내적 갈등이나 뭐 외부적인 저항 같은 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설교는 근데 그 어려움보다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친구라는 그 약속에 좀 더 초점을 맞춰요. 그걸 실천할 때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 즉 진짜 친구 관계가 만들어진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결국엔 어려움보다는 그 관계가 주는 어떤 가치, 의미, 여기에 더 무게를 두는 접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관계의 가치에 집중하는 거군요.
자, 그럼 희생적인 사랑에 이어서 예수님이 정의하는 친구 관계의 두 번째 중요한 기둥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비밀을 나누는 사이라는 건데요.
네, 비밀 공유.
요한복음 15장 15절 보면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겠다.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너희에게 다 알게 해 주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친구로 대하신다. 뭐 이런 의미겠죠?
맞습니다. 핵심이죠.
설교에서는 이 부분을 또 오늘날 현대인들의 외로움이랑 연결을 시키더라고요. 속마음을 터놓을 진짜 친구가 없어서 겉으로는 막 웃고 다니는데 속은 텅 빈 사람들이 많다고요. 그 목사님이 카페에서 손님들 이렇게 관찰하면서 느낀 점을 예로 들면서요.
여기서 말하는 비밀이 그냥 뭐 개인적인 은밀한 이야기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걸 좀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요.
아, 네.
설교에서 강조하는 이 비밀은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계획, 이 핵심 진리를 가리키는 거죠.
네, 복음.
이 비밀은 세상 지혜로는 알 수 없는 거고 하나님이 직접 열어서 보여주신 내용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점이 설교가 이 비밀, 즉 복음을 아는 신앙인들이 가진 어떤 내적인 특징을 묘사하는 방식이에요.
어떤 특징이요?
뭐 세상적인 조건 있잖아요. 학력이나 재산, 외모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 사람들 안에는 뭔가 모를 따뜻함과 당당함이 있다는 거예요.
아, 따뜻함과 당당함.
네, 그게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감, 평안함. 이게 그 원천이라고 설명을 하죠.
그렇다면 그 비밀을 그냥 아는 것 자체가 그런 내적인 변화를 가져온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그 비밀을 믿고 받아들이는 어떤 경험에서 오는 변화일까요? 설교는 어느 쪽에 좀 더 무게를 두는 것 같나요?
설교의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후자에 더 가깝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아, 경험 쪽이요?
네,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 복음이 이런 거구나 아는 걸 넘어서 그 비밀, 즉 복음을 내 인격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그 결과로 내면의 변화, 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떤 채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 자체보다는 관계에서 오는 당당함과 따뜻함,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비밀을 아는 사람들만 누리는 특권이자 결과다. 약간 이런 뉘앙스죠.
아하, 그 비밀을 알고 또 경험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는군요. 그리고 설교에서는 이 비밀 공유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구체적인 장소로 교회의 목장 모임, 그러니까 소그룹 모임을 제시해요.
네, 소그룹 중요하죠.
이 모임이 서로의 좀 약한 부분, 고민 같은 걸 솔직하게 털어놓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면서 마음의 벽이 좀 허물어지는 안전한 공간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바로 이렇게 마음이 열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복음, 즉 그 비밀이 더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다고요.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은 이런 진실한 관계 맺기를 악용하는 사례로 이단, 특히 신천지를 딱 언급하면서 경계하라는 점이에요.
아, 신천지 예시까지 들면서요?
네. 처음에는 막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다가와서 마음을 얻은 다음에 잘못된 교리를 슬쩍 주입하는 방식을 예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정한 비밀 공유랑 거짓된 접근을 잘 구별해야 한다. 이걸 강조해요. 그러면서 비밀을 전할 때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라는 예수님 말씀을 인용하면서 좀 지혜롭게 접근해야 한다고 당부하고요.
이 대목은 정말 진정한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약함, 상처 이런 걸 드러내고 공유하는 것, 그 취약성, vulnerability라고 하죠. 그걸 나누는 게 얼마나 깊고 신뢰 있는 관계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설교는 바로 이런 비밀 공유랑 서로 지지해주는 것에 기반한 교회 공동체를 어쩌면 현대사회의 고질적인 문제인 외로움이나 소외감에 대한 해답으로 제시하고 있는 셈이죠.
그렇죠. 이건 단순히 종교적인 차원을 넘어서 그냥 우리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깊은 신뢰, 그리고 진솔한 나눔이 가능한 안전한 공동체. 아, 이게 오늘날 우리한테 얼마나 필요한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자, 이제 설교의 결론과 적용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가장 중요한 비밀을 나누시면서 친구로 삼아주셨듯이 우리도 먼저 교회 공동체 안에 다른 지체들을 그렇게 대해야 한다.
네, 먼저 교회 안에서부터.
그렇죠. 희생적인 사랑으로 돌보고 섬기면서 서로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줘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 뭐 가족이나 친척, 친구들한테 이 진정한 사랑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 근원이 바로 예수님 안에 그리고 그분을 믿는 공동체 안에 있다는 복음의 핵심. 그걸 전하라는 도전이군요.
네, 맞습니다. 특히 다가오는 추석 명절을 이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나눌 아주 구체적인 기회로 제시하고 있어요.
아, 추석 명절 전도 전략, 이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재밌겠는데요. 앞에서 얘기했던 그 두 가지 친구의 조건 있잖아요. 희생적 사랑과 비밀 공유. 이게 어떻게 실천적으로 딱 결합되는지 볼 수 있어서 흥미롭습니다.
네, 어떻게 하라고 제안하나요?
방법은 이런 식이에요. 먼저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 딱 한 사람을 마음에 정하고 그 사람을 위해 집중적으로 기도를 하는 겁니다.
네, 기도부터.
그리고 명절에 만났을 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맛있는 음식을 좀 챙겨준다거나 작은 선물을 준다거나 아니면 뭐 조카들한테 용돈을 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사랑의 행동을 먼저 보여주라는 거죠.
이게 바로 아까 말했던 시간과 물질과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그 희생적인 사랑의 표현인 거예요.
아, 먼저 사랑을 보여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좀 마음의 문을 연 다음에 진지하고 또 진솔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즉 하나님 아버지의 가장 큰 비밀인 복음을 나누라는 겁니다.
와.
결국 이 추석 전도 전략은 설교 전체를 꿰뚫는 예수님 방식의 친구 되기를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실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희생적인 사랑과 비밀의 공유가 딱 만나는 지점인 거죠. 청취자분들은 이 구체적인 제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좀 궁금하네요.
그러게요. 정말 구체적인 방법이네요. 자, 오늘 저희는 THE ONE교회 설교 말씀을 통해서 친구라는 관계를 예수님의 시각에서 한번 새롭게 조명해 봤습니다. 핵심 메시지를 요약하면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첫째는 진짜 친구는 친구를 위해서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 심지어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다.
네, 희생적 사랑.
이게 오늘날에는 우리의 시간, 물질, 또 우리가 아끼는 것들을 기꺼이 나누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도전이었고요. 두 번째는 친구는 더 이상 주종 관계가 아니라 가장 깊은 비밀, 즉 하나님의 구원 계획인 복음을 서로 알고 공유하는 깊은 신뢰의 관계다. 이거였죠.
네, 비밀을 공유하는 신뢰 관계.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적인 통찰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설교가 제시하는 친구의 기준은 솔직히 말하면 세상 기준이랑은 정말 다르고 꽤 도전적이에요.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 하나님의 비밀을 공유하는 관계. 와, 이건 우리가 그냥 일상에서 맺고 있는 수많은 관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어쩌면 요즘처럼 뭐 소셜 미디어 통해서 수많은 연결은 막 넘쳐나는데 정작 깊이 있는 관계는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잖아요. 이런 시대에 이 설교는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아주 중요한 대안적인 관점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단순히 뭐 자주 만나고 취미 공유하고 이런 걸 넘어서 서로를 위해서 기꺼이 희생하고 또 가장 본질적인 진실을 나눌 수 있는 용기, 그 위에 세워지는 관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이건 오늘날의 피상적인 관계에 대한 강력한 도전이면서 동시에 더 깊은 연결을 갈망하는 분들에게 던지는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네, 정말 좋은 정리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 각자에게 질문을 하나 남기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예수님의 친구 기준, 바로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과 비밀을 나누는 신뢰, 이 기준을 여러분의 삶과 관계 속에서 한번 비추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 이런 사랑과 신뢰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나요? 아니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은 누구에게 또 어떻게 그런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고 싶으신가요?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